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동 구례를 여행 와봤습니다. 원래 오늘 비 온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날씨가 좋거든요. 겉옷도 안 입어도 될 것 같아가지고 지금은 소식다료차실이라는 곳으로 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이거는 저희 호지차 진하게 우려서 만든 호지 간장 소스입니다.
사장님이 직접 문도 닫아주셨어요. <laughs> 차도 고소하고 제가 먹은 건 중배차거든요. 근데 진짜 고소하고 떫은 맛 하나도 안 나요. 향도 좋고 진하고. 아, 날씨가 너무 좋아서 더 좋아. 오늘은 구례에 잠깐 들렀다가 하동에 있고 내일은 다시 구례로 일정을 진행해 보려고 해요. 지금은 하동으로 넘어가서 점심을 <laughs> 먹으려고 합니다. 날씨가 어쩜 이래. 아, 그리고 소식다료 오실 때 주차장은 바로 앞에 있거든요. 공영 주차장. 한 6대 정도 될 수 있어요. 참고해주세요. 점심은 나주곰탕.
예, 잘 가세요. 선생님 가세요. 네. 해도 되겠는데 오빠는. 그러죠. 우리 오빠는 못해. 운동밖에 못해.
가시오. 진짜 소박하네. 저거는.
나주곰탕 되게 맛있었어요. 되게 깔끔하고 약간 슴슴한데 한번 여기를 이렇게 지나가실 때 식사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제 밤톨이라는 그 밤파이 포장을 해서 한 개는 숙소 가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밤톨. 사과 파이래요. 이게 팥파이. 팥파이 되게 맛있겠다. 걸어서 가는 길 쌍계명차도 있습니다. 저는 숙소 가기 전에 카페 한 군데 들렀다가 가려고요. 소소하당이라는 쌀빵이 유명한 곳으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날씨가 좋으니까 그냥 다 좋아요, 다. 아까 갔던 소소하당에서 쌀빵을 먹어봤는데 연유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카페도 조용하고 되게 좋았어요. 저는 이제 숙소로 클린하러 가보겠습니다. 빠이 책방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숙소를 소개해드릴게요. 여기 있는 간식들은 1인당 기본적으로 라면 하나, 과자 하나, 아이스크림 하나 이렇게 제공이 되고 있고 원하시면은 구매를 하셔서 더 드셔도 된다고 하시네요. 아이스크림은 하겐다즈, 라라스윗 있고 찰떡 아이스까지 있습니다. 물은 기본적으로 2개고요. 라면 끓일 수 있게 기기가 설치되어 있고 따로 취사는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래에 보시면 여기에 사장님이 차나 커피를 타 먹으라고 준비를 해놓으셨더라고요. 메인 공간. 진짜 view가 미쳤죠. view가 말도 안 돼. 자쿠지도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화장실은 겨울에 사용하시면 조금 추울 것 같긴 해요. 거울이랑 한강커피. 괜찮아. 제가 소신 발언을 하나 하자면 밤을 안 좋아합니다. 밤을 안 좋아하는데 고구마 맛이 나요. 원래 밤이 이렇게 고구마 맛이 나나? 그리고 여기 오시면 이렇게 상자 같은 거 안에 안내문이 적혀있는 패드가 있어요. 사진첩에 들어가면 내부 이용법, 아까 말씀드렸던 간식, 자전거도 여기서 무료로 대여할 수 있거든요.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동정호입니다. 너무 예쁘죠? 강아지 데리고 와가지고 산책하기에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사람이 <laughs> 한 명도 없어요. 여기 사람이 지금 한 명도 없어.
저는 최참판댁 보러 왔어요. 아까 제가 호수를 갔다 왔잖아요. 근데 사람들 여기 다 있나 봐. 사람이 보여. 조금 반갑달까? 있네. 무료 입장인가 봐요. 제가 지금 5시 넘어서 왔거든요. 근데 다들 가시는 분위기예요. 만약에 오시려면은 조금 일찍 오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런 것도 있어요. 아, 근데 여기 진짜 엄청 가파름. 상점 같은 것도 꽤 많아요. 음식도 팔고 옷도 팔고 카페도 있고. View 봐. View가 미쳤다. 여기 완전 드라마 세트장 같다. 근데 와보니까 그렇게 크게 볼 건 없어요. 산책할 겸 둘러보기에 좋은 것 같아요. 여기 view가 엄청 좋은데? 그죠? 아, 다 보인다. 신난다. 얼른 가서 먹어야지. 치킨 포장 완료. 노을 지니까 더 예쁘다. 저는 양념파지만 프라이드가 맛집이래요. 이 마늘 소스가 킥이래요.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좀 닭가슴살을 <laughs> 좋아해가지고 닭가슴살 먼저. 이 마늘 소스가 겨자랑 마늘을 합친 것 같아요. 제가 하동 구례 여행을 오면서 오기 전에 되게 힘든 일이 있었어요. 사회생활이 모두가 힘들지만 좀 고치라는 얘기를 듣거나 아니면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얘기를 들으면 제 자신을 깎아내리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자신감도 잃고 순환이 반복이 되는 거죠. 자신감을 잃으니까 일에 대해서 두려움이 생기고 스트레스가 심했었고 환기가 필요했었거든요. 이제 이렇게 환기를 한번 하면은 다시 돌아가서 힘을 낼 수는 있는데 양념.
완전 옛날 양념치킨 맛. 저는 유튜브를 이전에 하고 싶었던 이유가 얼굴은 모르지만 그래도 감정을 나눌 수 있는 관계가 필요했었던 것 같아요. 지금도 그렇고, 그리고 저의 즐거움을 이렇게 나눔으로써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다 즐겁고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무튼 치킨 맛있습니다. 저 라면도 먹을 거예요. 신기하다. 완벽한 야식인걸? 굉장히 뜨거움. 저 아이스크림 먹을 거예요. 뭐 먹지? 저는 마카다미아 너츠로 먹겠습니다. 마카다미아 너츠. 이거 먹고 유튜브 조금 보다가 책 읽을 거예요. 제가 밥 이런 거를 많이 못 먹는데 아이스크림, 과자 많이 먹어요. 진한 바닐라 맛에 견과류 맛이 살짝 있는 그런 맛이에요. 하동 구례처럼 도시가 아닌 지역으로 오면 6시부터 가게들이 다 일찍 닫잖아요. 심심할 수 있는데 여기는 그런 간식들도 다 있고 책이 진짜 많잖아요. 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좋아할 것 같아요. 이 제목과는 다르게 목차가 특이해요. 여자친구와 자꾸 싸워요. 군것질하는 습관을 고치고 싶어요. 남들과 비교하면 제 자신이 초라해져요. 상급자가 자꾸 괴롭힙니다. 사람들의 고민을 써놓은 것 같아요. 제가 원하는 챕터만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나왔고 어제 밤톨을 제가 먹었잖아요. 근데 밤톨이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구례로 넘어가기 전에 조금 더 포장을 하고 가려고 합니다. 심각하다 진짜. 아니 오늘 쌍산재가 안 한 줄 몰랐어요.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그냥 밥을 먹고 카페 좀 갔다가 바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이번 여행 쉽지 않다. 커피를 잠깐 마시러 왔어요. 생각보다 되게 짭짤해요. 맛있어요. 커피 진짜 맛있어요. 피넛 크림 라떼인가? 그건데 와 진짜 맛있어요. 완전 추천. 이제 부부식당으로 가겠습니다. 부부식당 근처에 차를 댈 데가 꽤 있어요. 주민센터도 있고 주차 공간도 넉넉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지금 대기번호 4번 받았고 눈도 오니까 차에서 기다리는 중. 그래도 있어. 수제비 하나 시키면 반 그릇 같이. 잘생겼죠? 칼칼하다. 청양고추의 매콤함이 엄청 강하더라고요. 칼칼해가지고 질리지 않게 쭉쭉 들어갔어요. 맛있게 먹었습니다. 바꿈살이라는 소품샵을 한번 가보려고요. 행운분식을 가고 있어요. 행운분식이 사라다 빵이 유명하거든요. 근데 제가 그 빵을 좋아하는 편이 아니어서 거기 다른 도넛을 한번 사보려고 해요. 저기입니다. 행운분식.
아, 가스 놓으시게? 우리 키 없어요.
여기가 바꿈살이에요. 들어가 볼게요. 안녕. 안녕. 아이. 안녕. 아이 귀여워. 아이 귀여워. 하나에 3,400원. 괜찮지 않나요? 이렇게 두 개 사가겠습니다. 수저 두 개 샀습니다. 고양이가 3마리나 있어요. 완전 강아지 같아. 개냥이야, 개냥이. 너무 귀여워. 뜻밖의 힐링도 하고 갑니다. 너무 좋았어요. 지금 하동 구례에 눈이 많이 온다고 경보가 계속 뜨고 날씨가 변덕스러워서 어딜 더 구경할 순 없을 것 같고 집으로 천천히 가보려고 합니다. 행운 분식에서 사라다빵도 사고 꽈배기도 사고 밤톨에 한 번 더 들려가지고 사과 파이, 밤파이, 팥도 있길래 팥도 샀어요. 이번 여행은 어떠셨나요? 저 혼자 여행을 다니기 시작한 지 세 번째인데 조금씩 익숙해지고 마음의 여유를 갖고 여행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번 여행은 이걸로 마무리를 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
약 700m 앞 민척교차로에서 남원.